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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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과자는 크리스마스 특집, 크리스마스 때만 나오는 과자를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미국은 무슨 명절이다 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과자들을 많이 만들더라고요. 오늘 제니와 함께 크리스마스 과자 한번 먹어볼 건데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뭘로 먹어볼까요? 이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루돌프가 돼 있는데요. 초콜릿에 빠진 젤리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포장지는 이렇게 멋있긴 했는데 안에는 이렇게 막 초콜릿 덩어리가 들어있네요. 실망이에요. 예. 이런 게 들어있었거든요. 초콜릿 같은데 안에 젤리가 들어있겠죠? 맛있어요. 맛있는데요? 엄청 맛있어요. 100원짜리 그 초콜릿 있잖아요. 싼 초콜릿. 거기에 100원짜리 젤리를 했는데 이상하게 맛있네요. 싼 맛이에요, 싼 맛. 과자를 한번 먹어볼까요? 호호호, 산타, 산타, 파스타예요. 산타 할아버지가 그려져 있는 파스타 과자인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보이나요? 엄청 예뻐요. 이 화면이 그대로 다 담겨 있었으면 좋겠는데 모양도 이렇게 파스타 모양이에요. 엄청 예쁘죠? 맛은 있을까요? 이게 그 스파게티, 그 미트볼 스파게티 맛인데요. 스파게티의 그 느끼함만 잡아서 과자에다가 넣는 그런 맛이에요. 맛이 없어요. 모양은 진짜 예쁜데 말이죠. 그쵸? 이걸로 먹어볼게요. 이거! 미국은 겨울이 되면은 민트 초콜릿? 그 과자를 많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걸스카우트에서도 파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그런 맛일까요? 이렇게 프레첼에 초콜릿을 뿌려놨어요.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프레첼에 초콜릿이에요. 초콜릿이 이렇게 많이 들어서 프레첼의 그 과자랑 초콜릿이 조화가 잘 돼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이거 먹어볼까요? 이거? 이거? 이거 책처럼 생겼죠? 여기에서 이걸로 이렇게 젤리 하우스도 만들고 하나 봐요. 이걸로 열어가지고 만드는 것 같은데요. 여기 낱말 맞추기도 있고, 아, 여기 이렇게 또 열면은 이렇게 진짜 집을 만들 수 있게끔 해놨는데 제니는 귀찮으니까 안 하겠습니다. 근데 열어서 보여만 줄게요. 이렇게 뜯으니까 이걸로 집을 만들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누가 만들까요? 자, 여기에는 두 가지의 젤리가 들어있는데 이 와일드베리라고 맛이 정해져 있나 봐요. 이걸로 한번 열어볼게요. 젤리가 들어있어요.
비타민 같아요. 그 외에 비타민 젤리 있잖아요. 그 맛이에요. 약 먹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 다음은 이걸로. 산타 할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 주세요. 옛다 세뱃돈. <laughs> 돈처럼 돈 모양처럼 생겼는데요. 초콜릿이죠? 자, 이렇게 열어보니까 뭐야, 이거 한 방에 다 먹어야 되는 거임? 이렇게 돈 모양으로 <laughs> 돼 있어요. 미국 돈. 미국 돈 모양으로 돼 있는데요. 맛있어요. 아까는 젤리였거든요. 이거는 다른 것 같아요. 또 열어보니까 여기에 책이 있어요. 이제 먹기 전에 책 읽어주고 먹는 것 같은데요. 제니는 책을 안 읽고 과자만 먹겠습니다. 이렇게나 많이 들어있어요. 이거 나눠서 먹어야 되는데 친구들하고 나눠 먹고 싶어요. 이렇게 색깔별로 사탕이 들어있었어요. 예쁘죠? 제니는 이 색깔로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이 색깔도 먹어볼까요? 오렌지랑 빨강. 이거죠? 5개도 맛있어요. 맛있어요. 사탕이 엄청 맛있어요. 자, 이번에도 사탕으로 먹어볼까요? 이거 다 사탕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거 먹어볼게요. 산타 할아버지 그리고 눈사람이 그려져 있는 반지 사탕이에요. 반지 사탕. 아, 이거 제니가 예원이랑 같이 했던 그 사탕이에요. 근데 맛이 틀린 것 같아요. 초록색이랑 빨간색이 들어있거든요. 이건 체리 맛이고 이거는 수박 맛이래요. 와, 사탕이 코딱지만 해서 좋아요. <laughs> 왜냐면 이거 다 못 먹으면 또 버려야 되니까. 짜란! 어때요? 예쁜가요? 보석 반지 사탕이에요. 수박맛 먼저 먹어볼게요. 솔직히 수박 맛이 별로 안 나요. 체리 맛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까 전에 사탕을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사탕 맛이 잘 안 나네요. <laughs> 이거 먹어볼까요? 이거? 지팡이? 호호호! 지팡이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여는 거군요. 이렇게 여니까 여기에 이렇게 초콜릿이 들어있어요. 이거 초콜릿이 맛이 포장만 틀리고요. 맛은 다 똑같아요. 제니가 이거 먹어봤었거든요. 하나만 열어볼게요. 엄청 예쁘죠? 이 초콜릿은 피넛버터 알죠? 초콜릿에 피넛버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맛이 조금 무거워요. 무거운데 제니도 처음엔 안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자꾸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피넛버터. 이거는 초콜릿은 요만큼 들었고요. 피넛버터는 이만큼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피넛버터 한 숟가락 먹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우리 트롤도 한번 열어볼게요. 트롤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털? 이건 뭐죠? 카라멜인가요? 우와! 일단 이런 게 들어있었는데요. 제니가 한번. 맛있어요. 맛있는데 맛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뭐지? 신 거군요. <laughs> 이건 또 괜찮은데요? 맛별로 그런가 봐요. 이거는 카라멜이랑 젤리랑 중간 정도. 그러니까 젤리는 쫀득쫀득하고 카라멜은 약간 딱딱하잖아요. 그 중간 정도예요. 그리고 맛은 과일 맛이에요. 근데 약간 셔요. 자, 그 다음 미국 크리스마스 때 꽃이에요. 이거는 케인 캔디라는 건데요. 크리스마스 때 항상 이 민트 맛 나는 흰색에 빨간색 과자를, 사탕을 많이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트롤에서 나왔다고 그러는데 과연 무슨 맛일까요? 제니가 열어볼게요. 색깔도 예쁘지 않나요? 예쁘죠? 지팡이 같고. 이렇게 먹으면 맛을 모르니까. 제니가 아까 전에 이 캔디를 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 맛을 못 느끼겠어요. 이미 너무 달아서. 근데 이것도 맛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새콤한 맛이라고 그랬는데 새콤함은 잘 모르겠어요. 자, 마지막 우리 산타 할아버지 버블껌이에요. 한번 열어볼까요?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실까요? 누가 착한 아이고 누가 나쁜 아이인지. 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우와, 우와, 껌이 이렇게나 길어요. 이거 한 방에 다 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구겨가지고 한 번에 다 먹어볼게요. 한 방에 다 안 들어가. 더 아파. 제처럼 이렇게 껌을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목이 막혀요. 절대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 알죠? 제니가 껌을 많이 먹어가지고 풍선을 크게 불어보려고 했는데 풍선을 잘 못 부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제니와 함께 크리스마스 과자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다 전체적으로 제니가 한 번씩 다 먹어봤던 거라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빼고. <laughs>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